네, 녹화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아프리카TV BJ 석이라고 합니다. 오늘 시청자분들이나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 서든어택 아지트 맵이라는 걸 할 때 양사라도 가능하게끔 만들어줄 꿀팁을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알고 있는 몇 가지의 월 샷과 그 다음에 위치 체크를 가능하게 하는 월 샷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제일 처음 제일 간단한 월 샷은요, 여기 상대가 거실에 있을 때 여기 이 문으로, 상대가 거실에 있을 때 이 문으로 월 샷이 가능합니다. 거실 애랑 싸울 때 굳이 이렇게 싸우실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월 샷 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 팀이 레이더를 찍어줬다 했을 때 상대방의 주차장이 있습니다. 상대방의 주차장이 있을 때 이 부분 보시죠. 이 부분, 여기 책장 부분, 개나 소나 아시면 안 보셔도 돼요. 굳이 보실 필요 없습니다. 그 다음에 1번 방에 상대가 있는지 체크하는 월 샷 보여드릴게요. 1번 방에 상대가 있는지 여기를 월 샷 쏘시면 됩니다. 여기를 쏘시면 됩니다. 여기를 쏘시고, 아, 그럼 피가 터진다 하면 1번 방에 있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누구나 아실 거지만 아지트 처음 접해 보시는 분들은 모르실 겁니다. 저는 이 영상을 만드는 게 아지트를 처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만드는 겁니다. 아시는 분은 그냥 조용히 닥치고 있으세요. 마당에서 여기 사다리 여기 중간 사이 중간에 쏘시면 왼쪽에 들어가실 때 문에서 낚시하고 있는지 먼저 체크부터 하고 들어간 게 좋거든요. 처음 보신 분들만 확인하세요. 저도 요즘에 아지트를 안 합니다. 아지트를 안 하니까 그냥 보세요. 그 다음에 풀숲에서 블루 때 풀숲에서 깔 수 있는 폭 한 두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풀숲에 있을 때 풀숲에서 던질 수 있는 폭 두 가지.
첫 번째, 두 번째 삼각 뒤에 있는 마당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얘를 블루에서 태어났을 때 1번에서 태어나셔가지고 이렇게 뒤로 이렇게 쭉 오시면 이렇게 걸쳐지는 부분이 있거든요. 렉이 걸리면서 여기 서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쭉 앞으로 가서 반쯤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풀숲에 딱 뭐라 해야 되지? 여기가 각이잖아요. 각에서 조금 밑으로 내려오게끔 에임을 당긴 다음에 까주시면 됩니다. 엄마야, NG, NG, NG. 다시 한번 까볼게요. 여기 맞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 맞는 게 아닙니다. 여기 수정할게요. 여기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가주시면 됩니다. 지금 제 방송 보신 분 중에 아지트이신 분들은 그냥 조용히, 솔직히 제 방송 이게 지금 영상을 찍는 게 가짜느실 텐데 그냥 처음 아지트를 접한다는 사람만 보세요. 그 다음에 마번 7번 마당에서 7번이나 이렇게 째는 애들 이렇게 있습니다. 클랜전 하다 보면. 그러면 여기 동그라미 점 보이시죠? 여기 윗부분을 대고 까줍니다. 그러면 여기다. 그 다음에 저가 3년 전에, 3, 4년 전에 아지트를 하면서 제가 만들어서 제가 유포를 한 폭입니다. 5번에서 개급폭이죠. 5번에서 개급폭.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원의 위에다가 조준하시고 까주시면 됩니다. 이 폭은 3년 전에 귀신에서 아지트 처음 맵 나왔을 때 만들었던 폭이고요. 영수랑 그 다음에 민수, 그 다음에 김타코 그 시절에 만들었던 폭입니다. 그 다음에 일단 각종 폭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이 다 아실 폭이지, 뭐 아지트인지라면 다 알지만 새로 접하는 사람들 모르잖아요. 맞죠? 그럼 이제 하나씩 설명하겠습니다. 여기 여기, 그 다음에 레이더 기둥, 그 다음에 컴퓨터, 문낚시, 레이더, 그 다음에 단계, 그 다음에 또 더 있나? 뭐 이 정도만 설명해 드릴게요. 이거 문낚시폭은 이것도 3년 전에 최영수라는 개 같은 새끼가 만들었던 폭인데, 여기 7번에 나와서 여기 이 박스 뒤에 서신 다음에 여기 보면 이렇게 쭉 돌아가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 부분, 이 정중앙 부분, 여기서 뒤로 돌면서 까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서서 여기 조준하신 다음에 뒤로 돌아서 까시면 됩니다. 그 다음 바로 이어갈게요. 여기 컴퓨터 있는 폭, 컴퓨터에 상대가 짜져 있을 때 던지는 폭. 여기 보시면 지금 간판 때문에 잘 안 보이신데 옛날에는 저기 박스 위에 올라가면 여기 구멍이, 구름 위에 구멍이 두 개가 비어요. 근데 오른쪽 위에 구멍을 조준해서 던지는 건데 지금 안 보입니다. 그럼 대충 그냥 이쯤이다 생각하고 달려가면서 쏘세요. 그 다음에 아까 여기 기둥 잡는 폭 알려달라고 하셨는데 요 기둥은 그냥 간단합니다. <clears throat> 1번에서 여기 올라가세요. 이 창문을 바라보세요. 이 창문을 바라보시고 여기 에임을 여기다 댑니다. 에임을 여기다 대시고 요 창문 위에다가 대시고 앞으로 달려가면서 던지세요. 그러면 레이더 멸망폭입니다. 컴퓨터 이쪽 부분부터 해서 이렇게 요까지 죽습니다. 그 다음에 뭐 알면서 삑사리가 잘 나는 폭이 있어요. 사람들은 1.5폭이라고 하는데 뭐 맵 스킨 깔면 여기가 이 창문이 안 보일 수도 있어요. 기본 스킨에서는 여기 창문의 반 가는 지점에 올라선 다음에 보시고 여기 요 D 부분, 여기 D 부분에 요 D 여기 꼭지점 부분에 대시고 까주세요.
NG요. NG고요. 다시 여기가 아닌가? 저도 아지트를 안 한지 오래돼서 잘 모르겠어요. 요 D 꼭지점에서 내려온 요 부분일 거예요. 이렇게 여기 D 요 꼭지점 부분에서 이렇게 쭉 내려오시는 여기 부분, 요 부분에서 까주시면 안에서 이렇게 터집니다. 그 다음에 요즘에 아지트인들이 널리 알려서 쓰는 M4, 아지트인 분들은 다 아실 텐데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면 박스에 DANGER 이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여기 N 부분에 위로 올리셔요. 한 요점까지. 그 다음에 달려가면서 던지시면 됩니다. 이렇게 죽습니다. 그러니까 원리가 까면 여기 이렇게 맞고 굴절되면서 여기서 땅 터져요. 그 다음에 요즘에도 쓸지는 모르겠지만 개끝 월샷이 막혔다고 들었습니다. 그러면 옥상을 어떻게 따냐? 폭으로 따야겠죠? 두 가지가 있어요. 일단 첫 번째는 첫 번째 삼각대에서 걸치세요. 이렇게 걸쳐집니다. 그러면 여기 이 꼭지점 부분에서 올라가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오는 거 같이 이렇게 여기서 쭉 올라가고 여기서 쭉 가는 딱 거기 맞물리는 지점, 여기다가 달려가시면서 던지시면 이렇게 터집니다. 이게 첫 번째 폭이고요. 두 번째 폭은 여기 창문과 맞닿아서 씁니다. 그 다음에 창문의 왼쪽 꼭지점 여기다가 대시고 WA를 동시에 누르시면서 앞으로 가면서 던지세요. 이거는 떨어지자마자 바로 터지거든요. 그래서 상대가 피할 수가 없어요. 여기서 왼쪽 아래 꼭지점 대고 A랑 D, W를 동시에 달리면서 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개에서 죽치고 있는 새끼들 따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아지트는 창문을 많이 이용해요. 주차장 가면 마지막 창문이 있습니다. 마지막 창문 중간에 이렇게 서서 그 다음에 여기 창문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창문을 이렇게 위로 올려서 한 요 지점에다가 폭을 딱 가주시면 들어가면서 이렇게 죽습니다.
앉아서 창문에만 들어갈 수 있게끔 올려서 까주시면, 아이고야, 서서 창문에 들어갈 쯤 그 다음에 까주시면, 아, 왜 안 들어가? 아, 너무 높게 했다. 한 이쯤이네요. 이쯤이네요. 이쯤. 너무 높게 하시면 벽 맞고 튕겨나갑니다. 이 지점. 이 지점입니다. 그 다음 또 안 알려준 폭 있나? 이거는 뭐 사람들이 쓰는지 안 쓰는지는 전 모르겠지만 이것도 좋아요. 이거는 여기 레이더 전체가 다 맞거든요. 레이더 전체가 다 맞으면서 여기 기둥까지 체크할 수 있는 폭. 사람들이 이거 다 쓸지는 모르겠지만 다 잘 써요? 그러면 알려드릴게요. 여기 서서 여기서 저기 들어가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이쯤에서 요 뒤 부분 맞나? 그러니까 대충 각이 보면 요 뒤 부분 쪽에 이렇게 해서 높게 이렇게 던지면 되는데, 잘 봐요. 뒤 부분 해서 뒤 부분 이쯤에서 올려서 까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죽어. 이렇게 짜에다가 까시면 짜에다가 들어가네요. 한 판을 이용하세요. 그냥 한 판을 이용하시고 까세요. 그러면 다 맞으니까 P 캐릭터가 있으신 분들은 던지면 위치 파악이 다 가능합니다. 어디서 죽는가. 그 다음에 각종 꿀팁. 레드에서 라운드가 딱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아지트인들은 보통 7번에 잘 나옵니다. 아지트인들 이 폭에 잘 죽어요. 그러니까 태어나자마자 올라와서 나가면서 그냥 굴절되게끔 맞아서 튕겨나게끔 달려가서 던져서 7번에 나오는 상대를 다운시키거나, 아니면 레드에서 태어나서 구멍에서 올라온 다음에 8번에서 이렇게 간판 타는 애들 오는 거 바로 이렇게 간판 타는 애들 바로 이렇게 다운시키면 됩니다. 이렇게.
뭐 따로 알려줄 건 더 없는 것 같고, 제가 이 영상을 만들어서 이 영상을 보신 거, 아지트를 처음 접하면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그냥 이런 폭이나 월샷을 좀 이용하시면 쉽게 아지트를 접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지트 꿀팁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제 유튜브 구독 많이 해주시고 유튜브에 영상 하루에 하나씩 올라갈 겁니다. 제가 클랜전해서 하이라이트 장면을 편집해서 유튜브에 하루에 하나씩 올릴 거니까. 아 맞다, 강락. 이걸 깜빡할 뻔했네. 여러분 대부분 강락할 때 이렇게 하시죠. 이렇게 하면 피가 11이 달아서 피가 89가 될 겁니다. 근데 요즘 아지트들이 사용하는 거는 달려가서 보시면 여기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으로 낙하해서 가는 건데, 그래서 엄마야 나도 아지트 오랜만에 해서 안된다! 진짜 이렇게 살짝 꺾어서 이렇게 걸치면 됩니다. 달려가서 뒤로 돌기, 앉기. 저도 잘 안되지만 초보자들한테 쉬운 팁을 알려드릴게요. 앉으세요. 그 다음에 보시면서 떨어지시면 됩니다. 이렇게 착지하시고 이렇게. 근데 잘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살짝 15도로 꺾은 다음에 달려가면서 그냥 바로 뒤로 두세요. 가운데 점이 있다고요? 점이 어디 있어요? 그냥 잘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내려가시고, 못 하시는 분들은 그냥 보면서 내려가세요. 이렇게. 단 진짜로 이제 제가 알고 있는 아지트 꿀팁은 여기까지고요. 유튜브 구독 많이 해주시고, 제 페이스북에 조민석을 검색하면 동의공업고등학교라고 페이스북 옵니다. 나옵니다. 페이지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고요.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